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수.
이것이 바로 지혜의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기억했어. 헐? 헐?
지금이 정멸의 시간.
바람이 불고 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헐, 닷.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도망칠 수 없다. 포영 간파.
함께 놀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총 공격을 시작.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공연의 하이라이트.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의 마음을 알아주네. 자! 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은
날 찬송하렴!
자! 자! 아! 일어나라.
징벌의 빛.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수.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자, 이게 하늘의 이치다.
네, 힛. 손에 손잡고. 헐?
무념 단절. 헛! 헛! 하! 도망칠 수 없다. 헛! 헛! 헛!
기억해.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
내가 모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공연 시작. 여길 보라고?
포영경한 자는 반드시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전부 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물러서시죠.
어이? 헤이?
난 또 자이군요.
큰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놀라셨나요? 함께 놀자. 도망갈 생각 마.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힛, 호이, 호이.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일어나라.
어이?
바람을 타고
이깟 상처 따위.
낙엽이 지는 게.
공연의 하이라이트! 재주 좀 부려볼까?